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드퀘빌 투입니다. 오늘은 자석 블록으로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갈게요. 엘리베이터로 쓸 자석 블록을 깔아주세요. 전 삼 곱하기 삼 크기 아홉 개의 자석 블록을 사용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층 부분을 위한 블록도 쌓아주고요. 이제 당김 자석 하, 미는 자석 하를 설치해줍니다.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당김 자석부터. 오, 잘 되네요. 당김 자석이 있는 데까지 블록이 오고 미는 자석도 잘 작동돼요. 이제 일 층에 저 당김 자석을 작동시킬 스위치를 설치하면 되는데요. 바로 아래에 설치하고 눌러봅니다. 너무 잘 되네요. 블록을 좀 더 쌓아주고요. 엘리베이터를 아래층으로 보내기 위해 미는 자석을 작동시키는 스위치를 달아줍니다. 자, 올라가는 스위치, 내려가는 스위치 잘 되죠? 같은 방식으로 삼 층까지 갈게요. 미는 자석, 당김 자석 또 설치하고, 자, 삼 층으로 올라왔다 이 층으로 내려가는 거 합격! 이제 이 층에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버튼을 설치해 줍니다. 아주 잘 작동하고 있군요. 아, 버튼을 누르려 했더니 강아지가 <laughs> 작동은 너무 잘 되고요. 이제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부르는 버튼을 만들 거예요. 당김 자석 상, 상이 필요합니다. 넣어주시고 끌어당기면 어, 엘리베이터가 몇 층에 있든 일 층으로 오죠. 각자 취향에 맞는 블록으로 엘리베이터를 위장해 주시고요. 삼 층에는 제가 아래로 안전하게 내려가는 뭔가를 만들 겁니다. 바닥도 적당히 파줄게요. 물을 부어서 인공 폭포 만들 거예요. 여기도 부어주고 여기도. 자, 엘리베이터 보내고 짜잔! 안전하게 내려갈 때는 물길로 내려올 수 있죠. 다시 한 번 더. 부드럽게 내려오죠. 착지도 사 분. <laughs> 엘리베이터 제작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. 해보면 너무 쉽고요. 여러분의 빌더 라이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